있어.
11시 5분.
그래서 못 올 수도 있는 거 감안해서 연운을 샀어.
알이 안 오고. 알이 안 와.
아, 박하선.
됐다.
와우.
아니 다리 왜 안 오?
좋은데?
개쫄 새끼.
진짜. 그래도 이기는데?
왜 이겼냐?
와, 쟤들 레전드네.
내가 개쩌는 거지.
쟤들은 레전드긴 해.
아니.
저런 애는 본 적이 없어.
나 박는다.
파이크야?
아, 뭐야, 끊겼어. 됐다.
재웠어, 재웠어. Nice. Triple kill인데?
그래도 제드가 먹어서 다행인 거 아니야?
<laughs>
아, 뭐야.
아오.
아프다.
안 되네. 제드 풀을 아직도 안 썼었어? 제드 풀이 남아있는 게 레전드다. 씨. 아유. 나왔어요. 구름을 너무 잘 먹더라. 나이스. 오.
와우. 와우. 와, 저게?
나이스.
나이스.
아, 아씨.
<laughs> 아.
쟤 풀림?
전부 사고 싶어질걸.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저거.
에? 이거를 1인궁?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 다리, 우리 다리 상태 좀, <laughs> 상태 좀 안 좋은데?
우리 다리 이상한데? 잠깐만. 오씨. 아니, 우리 다리 이상했는데, 방금.
아오. 와우.
나 이거 파이크 궁 빼봐야겠다.
아군이
아이씨. 파이크 궁 빼봄. 안 올라나? 궁이 안 올라오고. 아!
야! 1인궁 노잼.
파이크 노궁? 아닌가, 저거 궁 도나?
와우. 와우.
님들아. 님들아. 어떻게든 맞긴 했어. 어떻게든 맞긴 했어.
제드가 제일 잘 컸는데.
오.
오.
야. 잡아주세요 하고 저걸로 넘겨주네.
전투는 끝나기만은 나는 영원하다. 신기한 걸 찾으면 꼭 알려줘.
나이스.
와우.
야, 조이 잘한다. 어렵던데.
그냥 갈김.
그래 보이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이씨.
아 진짜 어떻게 좀 해봐.
전판 징크스야?
그런 거 같기도.
어, 맞나? 아니지.
아니, 아니야.
진짜 좋아.
이게 여기까지다?
너 무릎 꿇게 될 거다.
파이크 한 번밖에 안 죽었네. 깝치고 있어.
나이스. 어찌어찌 됐네.
냉기를 버틸 수 없.
아니, 저기 궁 맞는다.
아오.
아! 모험? 선궁 박아버리네.
찍을까?
아직 안 왔잖아.
냉기 시절이 돌아올까?
아.
마음껏 구경해.
아, 아니 다리 띵지는 소리 있어.
나가서 다치지 말고.
진짜로 찍어? <laughs> 뭐야 쟤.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쟤.
<laughs> 왜 타짐? 아오. 아오.
먼저 안 열어야겠다. 그럼 이렇게 되네?
와, 이걸 막아줘?
오.
아오.
이제 출발이.
못 올 것 같더라.
그래도 사과를 하잖아. 많이 발전했어.
이런 가게는 이름값으로 먹고 산다고.
야, 풀 빼고 공이 안 되냐, 근데? 조이 잡으려 그랬네?
몸 녹일 틈도 없을걸?
못 먹었다. 못 먹었어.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네.
어디 가냐고.
아오. 어?
아니, 기억하지 못할 것.
까비.
<laughs>
아!
두 개?
실평.
까비.
아, 씨발. 펜타였는데.
너의 고통까지 얼려주지.
얘 잡아, 얘!
살려주세요.
어?
어, 다리?
어.
와, 다리다.
와우, 와우.
이렇게 저희다.
수많은 비밀이 갇혀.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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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바로 쳐.
아,
<laughs> 뭐하냐고.
궁으로 한번 피해볼까 했는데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보고 피하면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오, 오, 쓱 가는 척하면서 가지 마.
아니, CC가 왜 이렇게 많아?
쟤 뭉치는 거 아니야 저거? 아니.
아, 저게?
아, 미니언 자꾸 방해되네.
그죠?
이거 피하긴 했다. 파이크 노궁? 파이크 노궁?
아,
이거 이길만한데? 거의 이겼는데 이거?
아오.
어? 야, 씨, 이거 괜찮네. 나이스.
와우.
이런 전투 따위.
평생 다니면서 수집한 것들이야.
난 이미 승자야.
뺄게, 궁 뺄게 내가.
쟤도 제대로
아씨, 안 되네. 반응. <laughs>
안 될 거야.
소리 듣고 궁 쓰면 안 된다. 예측해야 돼. 이기네.
나이스.
와우.
어디가?
휴식은 필요해.